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오늘도 소형 SUV 한 대 준비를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인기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티볼리 차량을 준비했는데 일단 가솔린하고 디젤 모델이 나뉘어지는데 요즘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솔린은 조금 더 찾는 추세기는 해요. 근데 아직까지도 이제 디젤의 연비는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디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디젤 중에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한 대 준비해봤습니다. 왜 메리트가 있느냐? 일단 차량 금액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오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는데요. 요 정도 금액대에서는 보통 키로수가 다 한 십오만 대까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차량만 유일하게 십만 킬로미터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스펙부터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쌍용의 티볼리 디젤 이륜 브이엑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식 십만 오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빠르게 외관 상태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 흰색 컬러답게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육안에 보여지는 swirling, 스크래치, 붓터치조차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단부 범퍼 라인도 굉장히 준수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헤드라이트, 안개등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지는 않지만 사이드 쪽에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운전석 쪽에서 보여지는 문콕, 단차, 이색 아무것도 없습니다. 굉장히 매끈한 바디라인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아쉽게도 스크래치는 여러 군데 조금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에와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사용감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더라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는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앞쪽에 육 대 사 시트 폴딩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까지 깔고 관리를 하신 만큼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 아래쪽으로 삼각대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아래쪽으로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곧장 조수석 쪽으로 넘어갈 텐데요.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외관 컨디션이 너무나도 훌륭하긴 하지만 조수석 뒷도어 쪽 아래쪽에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 공간으로 넘어갈게요. 시트 블랙 시트로 들어가져 있고요. 전체적으로 큰 사용감이나 오염, 이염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 바닥 매트, 벌집 매트로 전 차주분께서 시공해 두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앞쪽 키로수 십만 오천이 킬로미터 주행했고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큰 사용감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앞쪽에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져 있고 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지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고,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온도 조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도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고, 이쪽에 이 구 컵홀더와 함께 콘솔 박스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나 불쾌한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쌍용의 티볼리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로수도 좋고 컨디션도 좋고 가격대도 너무나게 훌륭하게 나와 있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휠 쪽에 흠집 조금 있는 것 빼고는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